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워낙 화제가 되는 시서스 다이어트 하게 되면 시서스 로우를 기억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홈앤쇼핑에서 오늘 좋은 조건 함께 하시면서 십육 주를 가져가시는 게 정말 후회하지 않습니다.
네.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최혜선입니다. 방송보다 제가 수많은 건강기능식품을 다 방송을 해봤지만 제일 어려운 방송은 어떤 거냐 물어보면 저는 당연히 다이어트 방송이라 얘기를 해요.
음.
왜냐하면 보여지는 거에 전부를 여러분이 믿어서도 안 되는 거고 실제로 많은 걸 다 해보셨기 때문에 거의 다 전문가시기 때문에 없는 소리 해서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가장 기본 베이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대다수 실패했던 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왜 안 됐냐를 이야기하면 나는 며칠은 잘 버텼는데 그 이후에 나도 모르게 폭발을 해버렸어.
음.
참으면 사람은 폭발을 해요.
네.
사람은 어차피 먹어야 움직이고 먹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도 먹어야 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눌러만 놓으면 되려 폭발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차라리 그냥 먹긴 먹는데 알아서 조절이 된다라면 이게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이 뭔가 하려고 했더니만 너무 강력해서 그걸 먹으면 잠이 안 와서 내지는 이렇게 내 몸을 해치면서까지 내가 해야 되나?
음. 음. 음.
라고 생각하시다라면 이런 소재가 자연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바로 시서스입니다.
그렇죠.
자, 시서스 같은 경우에는 좀 우리나라에서 또 보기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그럼요. 네.
왜냐면 굉장히 덥고 막 습하고 막 기온이 높은 그런 곳에 자라는 건데, 자, 오늘 보여드리는 이 원료는 시서스 추출물은 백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이에요. 식물성 원료예요. 자, 우리가 요즘 일반 식사도 고기 대신에 식물성을 드시려고 하는데 요걸로 이제 여러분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시는 거고, 자, 요것도 기능성의 원료를 그냥 드시는 것이 아니라 또 제대로 드시려면 그냥 추출해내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예 이것, 이것도 기술력입니다. 백 도씨의 고온에서 기압까지 구 점 칠 배 압력을 유지시켜야 돼요. 자, 그리고 육백 퍼센트 농축 건조를 시킨 요 기능성 지표 물질을 드셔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자, 그리고 아까 걱정되신다 그랬죠? 카페인 같은 거, 요런 거 걱정 없이 저희 불검출 테스트까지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자, 이제 그냥 안심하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연에서 도움을 받는다는 게 일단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네. 아니, 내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안 할 거라고 차라리 이렇게 살겠어라고 포기했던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종합해 보니까 먼저 했죠.
음. 네. 음?
심지어 카페인에 대한 걱정을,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가 딱 정리가 되니까 이왕 할 거 왜 후회를 하느냐.
절었어. 음. 음.
이게 지금 식전 다이어트를 여러분이 엄청나게 선택하고 계시는 바로 시서스 로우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계속 다이어트 방법이 있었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으로 내가 다이어트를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숱한 분들이 고민 안 했을까 했죠.
음.
그래서 기능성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이천십구 년 다이어트 신소재.
계속해서 똑같은 소재가 나온다는 건 더 이상 발전의 가능성이 없다. 자, 여러분, 체지방 감소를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이 기능성을 시서스 추출물, 저희 막 배변 활동 원활 이런 얘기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렙틴 농도 변화가 확인이 돼요.
어.
이 기능성의 원료를 드셔야 됩니다. 아디포넥틴의 증가가 확인이 됩니다.
어.
이런 다이어트를 여러분이 지금까지 안 하셨다는 거.
음.
이걸 강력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연 유래 성분으로 하시는 거.
네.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는 팔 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허리 둘레 줄을 건 줄여야 되거든요.
음.
엉덩이 둘레 사이즈 변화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 감소, 체지방량 이건 부피잖아요.
음. 어. 네.
체중까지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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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성의 원료 시서스로우가요.
싹. 음. 야. <laughs>
팔십억을 오 개월 만에, 뭐 매일 방송한 게 아닌데, 네.
오. 그럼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기능성, 안정성 인정을 받았죠. 그래서 판매한 게 삼월부터 지금 판매를 했는데, 아니 지금까지 팔십억? 그러니까 너무나 이제 이게 드셔보신 분들의 이렇게 얘기도 너무나 놀랍고 진짜 개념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네.
왜냐면 진짜 생각해보니까 아, 나 왜 진짜 다 먹고 나서 <laughs> 다이어트를 했지?
어.
정말 내가, 어, 내가 왜 그랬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는 드시기 전에.
네.
그러니까 다 먹고 난 다음에는 너무 어렵잖아요. 후회하는 그 마음도 너무 싫고 그래서 다이어트가 너무 지겨웠잖아요. 이제는 식전에 하루 하나를 함께 해보세요.
근데 제일 빠르게 다이어트 성공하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음.
굶으면 돼요. 그냥 안 먹으면 세상 제일 좋은 식은 보셨죠?
<laughs> 그건 안 되지. <laughs> 네.
세상에 먹는 재미가 얼마나 중요한데 그걸 나한테 뺐느냐라고 지금 나이 들어보면 다 밥심으로 산다 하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이 나는 밥 좋아하고 빵 좋아하고 떡 좋아하고 난 밀가루 면발 이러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대다수가 혼자 할 수 없는 스스로가 잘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이 뭔가 보조적으로 나한테 스스로를 관리할 수 있게 도움을 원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안 된 호르몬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나 스스로를 이제 관리할 수 있는 호르몬을 잘만 우리가 컨트롤만 할 수 있다라면 그게 바로 식욕조절 호르몬입니다. 남편의 눈빛을 가지고 조절하려면 화를 불러. 그러나 식욕조절 호르몬 렙틴을 관리하시면 음식 섭취를 줄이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식욕조절 호르몬 얘를 관리하는 거.
네. 음.
지방 분해 호르몬을 관리하면 이 아디포넥틴이 어떤 거냐면 지방을 태워요.
네.
우리 운동으로 태운다는 그 지방을 아디포넥틴을 태워요.
음.
지방 세포 사이즈 감소를 시킨 이 지방 분해 호르몬을 관리하는 거죠.
오, 그러니까 저게 원래 뭐 없던 거를 우리가 먹는 게, 어, 이, 생기는 게 아니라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시스템이에요.
네. 그쵸.
근데 아. 이런 시스템들이 그러니까 나, 처음에는 잘 돌아가다가 살이 찌고 나이가 들고 내가 잘못된 생활 습관을 하게 되고 막 몸의 변화가 막 이렇게 있다 보면은 네. 저게 또 시스템이 무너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즘 들어서 어, 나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지지? 왜 이렇게 금방 살찌지?
요런 생각이 드셨던 분들은 저걸 한번 되돌아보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예요.
<laughs> 네.
나이 드신 분들, 어, 나 정말 옛날 뭐 러닝머신 두 시간 뛰면 땀 쫙 빠지고 언제부터는 땀은 빠지면 이런, 아, 육수만 빠지지 뭔가 이렇게 기운만 빠지지.
옛날엔 됐는데. <laughs> 맞아요.
그러신 분들 진짜 힘없어서 우리 못 살아요. 자, 그러신 분들 다이어트의 공략법을 바꿔주세요.
음.
자, 체지방을 공략하는데 하루에 한 번, 식전에 한 알.
네. 네.
왜 두 알이냐라고 하신 분이 포장하기가 어려워서 <laughs> 자, 이렇게 한 알이고요.
<laughs> 네.
카페인 no입니다. 간단하게 드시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함께 하시는데 저희가 종료 시간이 벌써 삼십육 분밖에 남아있지 않은데 이렇게 하시면 어떤 결과를 우리가 혹여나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음. 어머. 음.
기능성이라면서요. 기능성이 없는 시서스라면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네. 다만 여러분은 기능성 있는 제대로 된 제품을 보실 거기 때문에 이 원료를 저희가 한 번만 설명드리면 이천십구 다이어트 신소재, 체지방 감소의 기능성의 원료, 시서스 추출물, 렙틴 농도 변화 확인, 아디포넥틴 증가 확인, 이런 방법으로 공략을 바꾸셔야 되는 기능성의 원료, 체지방량 감소가 돼요.
네. 오.
체지방을 공략하는 기능성이기 때문에 허리둘레, 사이즈에 대한 항상 관심, 사이즈 줄잖아요.
오.
먹지 않는 분과 자 비교, 엉덩이 둘레, 뒤태 중요합니다.
<laughs> 네. 네.
앞에서만 보는 게 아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부피, 체중 감소까지 팔 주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로 확인된 기능성의 추출물이에요.
어? 어머, 저 차이 봐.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잘 이제 눈이 좋으신 분들은 <laughs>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섭취군과 대조군, 그러니까 드신 분들하고 안 드신 분들 이 차이가 숫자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음.
근데 얼마 안 차이 나는 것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희는 요거까지 다 공개를 해드린다는 거.
네.
자, 오늘 일단 조건도 너무나 좋습니다.
삼십오 분 뒤에는 이 조건은 없어져요.
네. 네, 십육 주분.
방송에서만 저희가 이 팔 주의 구성도 방송을 계속 처음 런칭부터 계속 진행을 했지만 희한하게 시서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방송 중에 실제 비중 거의 구 대 일을 십육 주를 가져가세요.
네. 음. 네.
아니 가격적으로 더 훨씬 딱 눈에 보이시죠? 근데 최대 혜택이 사만 육천 원이 넘는 혜택은 십육 주에서 적립도 저희가 또 십 퍼센트를 드리기 때문에 십육 주를 가져가시고 다 시서스가 있어도 로우로 가져가신 분들이 오 개월 만에 팔십억입니다.
어. 맞아요.
자, 삼십여 분 뒤에 이 조건 방송에서 끝나면 없다.
와. 네. 자, 지금 삼.
이제 식후 안 하겠다.
<laughs>
식전으로 하겠다 하신 분들 시서스 로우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